안녕하세요. 양평 산나물로 건강요리를 만드는 이선 시인입니다. 오늘은 솔순 발효 효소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어저께 솔순을 채취했는데 이거는 반송이에요. 여러분에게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소금하고 식초를 여기 조금 넣었어요. 그리고 어, 매일 갈아줘서 한 사 일 동안 물을 갈아줍니다. 아, 이 솔순은 그냥 일반 소나무예요. 제가 소나무 오 년생, 육 년생에서 한 네 그루에서 땄어요. 어, 이 솔순은 물을, 어, 물 이 대 일 설탕, 물에, 어, 이 정도 물에, 어, 설탕을 요 정도, 물에 요 정도 설탕을 넣고 끓였어요. 그래서 식혀서 물을 부어서 뒤적여 놓은 거예요. 어젯밤에, 어, 물이 반밖에 안 차서 한 번 더 물을 끓여서 넣었어요. 그랬더니, 어, 굉장히 맛있는, 어, 효소가 되었어요. 지금 이게 오 일밖에 안 됐는데 벌써 효소가 되었어요. 제가 맛볼게요. 음. 이렇게 물을 많이 붓고 설탕을 조금 하면 한 칠 대 삼 비율로 하면 빨리 식초가 됩니다. 천연 식초가 거의 시중에서 백 밀리리터에 한 만 팔천 원, 이만 원 한다고 그때 제가, 어, 텔레비전에서 어떤 분이 소개하는데 봤어요. 어, 제가 이 식초를 빨리 만드는 방법은 물을 더 많이 하고 설탕을 조금. 여러분이 다른 야채로 만들 때도 설탕을 조금만 넣으면 삼 개월, 육 개월이면 맛있는 식초가 됩니다. 그럴 때 다만 항아리에다가 뚜껑이 딱 맞지 않고 좀 어슷한 항아리는 뚜껑이 딱 맞지 않아요. 그래서 초파리가 생겨야 맛있는 식초가 됩니다. 여러분이 뚜껑을 꼭 닫아 놓으시면 굉장히 오래 걸려요. 발효하는데. 공기가 왔다 갔다 하고, 어, 초파리가 생기면 그 과일을 여름에 놔두면 바로 초파리가 생기죠. 그 원리와 똑같아요. 초파리가 다녀야 빨리 식초가 되고 맛있는 천, 천연 식초가 됩니다. 어, 저는, 어, 손님이 이번 내일, 내일 오시기 때문에 급조했어요. 빨리 되라고. 그래서 시럽을 했어요. 보통은 제가 시럽을 하지 않고 설탕으로만 합니다. 여러분, 맛있는 솔순 솔향기 가득한 효소 만들어 보세요. 힐링하세요.